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에피소드, 퇴사 이후에 무엇에 집중했는가, 무엇을 했는가, 그 두 번째 이야기로 제가 수영이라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퇴사하고 수영을 했기 때문이겠죠? 퇴사하고 사실 여러 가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세 개? 서너 개 정도. 막 살풀이 하듯이 이 운동 저 운동을 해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번 주제가 수영인 이유는 퇴사하고 십이월에 가장 많이 집중했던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집중을 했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나의 로망 중에 하나가 새벽 수영이었는데, 그리고 우리 집은 이렇게 우리 집이 여기 있다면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두 곳이 있었습니다. 집을 중간에 두고 지역 기반의 운동센터인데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고 해서 나는 이제 둘 중에 어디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지. 근데 현실은 이 새벽 수영이라는 것이 굉장히 치열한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이른 아침에 사람들이 수영을 한다고 정말 깜짝 놀랐고 결국 그 수강 신청에 실패했어요. 그래가지고 아침 새벽 수영을 못하게 됐고, 그렇게 되면 이제 남는 시간을 찾아가야 되잖아요. 남는 시간이 바로바로, 어, 굉장히 프리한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 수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기왕 오후 세 시에 수영을 하는 거, 어, 완전 몰빵을 해봐야겠다. 애매하게 가지 말고 그냥 월화수목금 다 가보자 하는 마음으로 월금 이렇게 수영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한 달은 거의, 어, 이게 오후 세 시 시간을 뺀다는 건 엄청난 일이에요. 거의 직장인이라면 절대 해볼 수 없는, 트라이 해볼 수 없는 시간대인 거죠. 왜냐하면 아침이 있고 저녁이 있다. 그럼 수영이 오후 세 시에 있다 하면은 한 두 시부터는 아무리 가까워도 준비를 해야겠지. 준비를 하고, 어, 준비하고 가서 씻고 세 시에 수영하고 나와서 씻고 그러면 얼추 네 시. 그러면 거의 뭐 저녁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뭐 밥 먹고 뭐 어쩌고 하다가 수영 갔다 오고 또 어쩌고저쩌고 저녁 준비하고 이러면은 그냥 하루가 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십이월은 완전 수영이었다. 수영 너였다. 나의 십이월은 정말 수영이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수영으로 잡았습니다. 근데 웃겼던 거는, 진짜 웃겼던 건 뭐냐면, 나는 내가 월요일부터 금요일 하는 월금 반인 줄 알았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이 수영은 월수금 반이 있고 화목반이 있었어. 그래서 나는 매일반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는 그냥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두 반에 다 수업을 참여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반은 선생님도 다르고 학생들도 다르고 진도도 다른데 난 요 반도 갔다가 요 반도 갔다가 그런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그렇게 매일 가니까 실력은 실력이라고 하기 좀 뭐하지만 좀 꽤 빨리 늘어서 그래도 자유형 정도는 마스터할 수, 마스터는 아닌 것 같고요. 양심적으로 자유형을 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어, 아무래도 물 공포증이 있던 사람이니까 되게 트라우마가 있었고, 그래서 물속에서는 사실 뭐 중력이 없으니까 굉장히 자유롭고 가볍고 행복하고 그래야 맞는 건데 좀 그게 저한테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원님 뭐 호흡을 편안하게 해보세요. 그렇게 막 힘들게 안 해도 돼요. 힘 좀 빼세요라고 하는데도 힘을 빼는 게 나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고 또 물속에서 굉장히 경직되고 긴장하게 되는 경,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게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물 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랬던 기억이 있고 이 수영은 지금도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십이월에는 매일 반을 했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너무 하루를 통째로 빼앗기는 것 같아서 그 다음부터는 저도 이 루틴에 적응이 돼서 새벽 수영에 도전을 하게 됐어요. 수강 신청하는 그 짬도 생겨가지고 새벽 수영을 그때부터는 다니고 있고 그때부터 이 생활기록부에 이제 새벽 루틴도 몇 개 남겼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삼월까지는 굉장히 그 루틴 잘 지키다가 사월부터 제가 루틴들이 다 깨지면서 수영도 조금 애매하게 다니긴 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개구리 수영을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다는 데 의의를 둔다. 십이월 수영은 굉장히 저한테 좀 의미 있는 수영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 거의 어머님들이랑 매일 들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씩씩하시고 또, 어, 에너지도 많으셔가지고 어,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어머님들이 그 센터, 체육센터 다니시는 어머님들은 굉장히 밝고 건강하고 <laughs> 에너지가 많은 것 같다. 그때 저랑 동갑이나 제 또래인 여성분이 딱 한 분 계셨어요.
그 오후 시간대에 그 매일 오는 나랑 똑같은 일정을 하는, 그래서 저 사람은 뭐지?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 저분도 나중에 들었을 때 들었더니 그분도 이제 퇴사를 하고 어 이제 세계 여행 같은 거를 계획하고 계셨었거든요. 근데 뭐 되게 공교롭게도 그 십이월 수영 마지막 날에 딱 삼십일 일에 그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딱 수영 이때 이쯤에 이분이 수영을 하다가 얼굴을 다친 거예요. 이 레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반 갈라서 하니까 이분이 이렇게 얼굴 향해 가고 이쪽에서 이제 어머님이 이렇게 옷이 나가 개구리 수영을 하고 자유 수영을 하다 보니까 이 발에 이제 맞았는데 이때 이 이분이 원래 씩씩한 분이고 되게 나한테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난 이분을 아는데 이분이 굉장히 못 나오고 물속에서 힘들어하고 있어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심지어 이제 자기가 아, 괜찮다 괜찮다라고 하는데 이 물속에서 요 위로 수면 위로 올라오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여기 빠져나올 때는 점프해야 되잖아요. 점프해야 돼가지고 좀 힘이 필요한데 이 충격을 받은 곳이 너무 아파서 힘을 못 주고 못 나오고 계셔가지고 결국엔 나와서 뭐 아이스 찜질도 하고 했는데 너무 걱정이 돼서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십이월 삼십일 일에 마지막 날에 수업이 끝나고 제가 좀 너무 걱정이 되는 마음에 병원에 같이 갔던 기억이 있고, 병원 갔다가 같이 이제 순댓국 먹고 카페 가서 인생 얘기 좀 했어요. 어쩌다가 이렇게 이렇게 수영, 이 시간에 수영하고 있냐 이런 얘기하고 우연히 이제 그분의 인생 이야기를 들었는데 되게 신기하게도 제가 그때 당시 느꼈던 감정이나 일을 하면서 느낀 생각들, 그냥 그런 게 너무 비슷한 거예요. 이런 사람 만나본 적은 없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런 게 약간 소울메이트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어, 나랑 느끼고 있는 바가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지만 이제 그분은 세계 여행을 가실 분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 이상으로 친분을 쌓거나 번호를 교환하거나 하는 일은 없었고 그냥 서로의 안녕을 빌어주며 아름다운 마무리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그 아름다운 마무리 했던 것처럼 오늘도 마무리를 해봐야겠다. 오늘은 수영 얘기를 그냥 남기고 싶어서 얘기한 건데 뭔가 알맹이가 너무 없는 기분인 것 같아가지고 조금 좀 그러네요. 그렇지만 이거는 지금 가장 최근에 내가 기억하는 나의 기억이기 때문에 음, 지금 안 남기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내 기억이라서 그거 자체의 가치를 둬야겠습니다. 그럼 이만 수영 이야기는 끝. 안녕히 주무세요.